어? 무릎이 왜 이렇게 뻣뻣하지? 침대에서 내려가려고 하는데 무릎이 안 펴지네. 뭔가 굳은 것처럼 끈적하게 걸려. 아이고, 난간 잡아야겠다. 이게 나이 들면 다 이런 건가?
이건 십이 세 박영자님이 그 순간 느꼈던 말입니다. 평소엔 건강한 분이었는데 어느 날부터인가 이런 증상이 나타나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저는 박세훈이라고 합니다. 삼십 년 동안 시니어들의 관절과 근육이 왜 약해지는지, 그리고 어떻게 다시 회복되는지 연구해온 사람입니다. 연구자들은 이런 현상을 나이 때문이라고 보지 않습니다. 몸에 꼭 필요한 재료가 모자랄 때 나타나는 조용한 경고라고 봅니다. 어르신들 중 많은 분들이 그냥 조금 쉬면 괜찮아지겠지, 밥 잘 먹고 움직이면 나아지겠지 하고 넘기시지만 실제로는 다릅니다. 몸은 거짓말을 하지 않습니다. 지금 궁금해서 듣고 계신 분들, 요즘 어떤 증상들이 있으신지 댓글로 나눠주실 수 있으실까요? 여러분의 이야기가 오늘 내용을 더 정확하게 만들거든요. 얼마 전 칠십이 세 박영자님 이야기입니다. 평소엔 건강한 분이었는데 어느 날부터인가 계단을 내려갈 때 무릎이 덜컥하고 잠깐 멈추는 느낌이 들더랍니다. 손으로 난간을 잡아야만 내려갈 수 있었고 아침에는 손가락이 구부러진 채로 잠시 굳어 있어 뜨거운 물에 손을 담가야 움직여지곤 했습니다. 처음엔 저도 큰 문제라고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그저 세월이 지나면 누구나 겪는 자연스러운 일이라고 여겼죠. 본인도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나이 들면 다 그렇지 뭐. 별거 아니야. 저도 그렇게 생각했지만 이상하게 그 시기부터 자주 피곤해하셨고 작은 멍도 오래 갔습니다. 며칠 전에 생긴 멍이 이 주가 지나도 그대로 남아있었고 평소 좋아하시던 산책도 점점 줄어들었습니다. 그때 제 머릿속에 떠오른 게 하나 있었습니다. 혹시 영양 균형이 무너진 건 아닐까? 식단을 살펴보니 밥과 국, 김치 위주였고 채소는 거의 드시지 않고 계셨습니다. 그래서 식탁에 시금치 한 줌, 브로콜리 한 송이, 피망 반쪽을 꾸준히 드셔보시라 조심스레 권했습니다. 그게 무슨 도움이 되겠냐고 하셨지만 일단 해보시자고 말씀드렸습니다. 일주일이 흘렀습니다. 별 효과 없는 것 같다고 하셨죠? 이 주차에 접어들자 손가락이 덜 뻣뻣해지는 느낌이 든다고 하셨습니다. 삼 주차에는 계단을 내려갈 때 무릎이 훨씬 부드러워졌다고 하시더군요. 한 달이 지나 난간을 잡지 않고도 계단을 내려갈 수 있게 되셨고 손가락도 아침에 자연스럽게 펴지기 시작했습니다. 더 놀라운 건 멍이 빨리 사라지기 시작했다는 겁니다. 예전엔 이 주 넘게 남아있던 멍이 이제는 일주일 안에 옅어졌습니다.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이게 정말 채소 때문인지 몰랐는데 확실히 다르네. 이제는 산책도 다시 나가시고 친구분들과 만나는 횟수도 늘었습니다. 이 이야기를 끝까지 들어야 전체 흐름을 알 수 있습니다. 지금 챙겨 드시는 식사가 얼마나 몸을 회복시키는지 혹은 방해하는지 이해하시는 순간 몸의 변화를 직접 느끼실 수 있으니까요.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더 많은 분들께 필요한 정보가 전해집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시니어분들의 몸을 지탱하는 재생 시스템이 어떤 식으로 달라지는지 하나씩 풀어보겠습니다. 손가락 굳음과 무릎의 걸림. 아침에 손가락이 뻣뻣한 건 단순히 밤새 안 움직여서가 아닙니다. 관절 표면을 보호하는 섬유 조직의 재생 속도가 늦어져 나타나는 현상입니다. 우리 몸은 밤사이 낮 동안 손상된 조직을 고치는데 그 과정에서 필요한 재료가 부족하면 회복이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그러면 아침에 일어났을 때 관절이 굳어있는 느낌이 드는 겁니다. 국내 노화 영양연구소 자료에 따르면 비타민씨 부족 시 결합조직 회복 속도가 약 사십 퍼센트까지 떨어진다고 합니다. 비타민씨는 콜라겐이라는 단백질을 만드는데 꼭 필요한 재료인데 이 콜라겐이 바로 우리 관절과 피부, 혈관을 튼튼하게 만들어주는 핵심 물질입니다. 문제는 나이가 들수록 몸에서 콜라겐을 만드는 속도가 느려진다는 겁니다. 그래서 외부에서 비타민씨를 충분히 보충해줘야 합니다. 육이푸세 김은호님은 손가락이 굳어 컵을 잡는데도 시간이 걸렸습니다. 아침마다 손을 뜨거운 물에 담가야 겨우 움직일 수 있었고 수저를 쥐는 것조차 불편했습니다. 찬물에 손을 씻으면 더 심해졌고 겨울에는 장갑을 끼고도 손가락이 마음대로 움직이지 않았습니다. 식사 준비를 하려고 해도 손이 마르듯 않아 시간이 두 배로 걸렸습니다. 식단에 붉은 채소를 더하셨습니다. 피망 반쪽을 아침 식사에 넣어 드셨는데 일주일 동안은 여전히 아침에 손가락이 뻣뻣했고 컵을 잡는 게 불편했습니다. 하지만 포기하지 않으셨죠? 보름쯤 지나니 손을 뜨거운 물에 담그는 시간이 오 분에서 이 분으로 줄었습니다. 손가락이 펴지는 속도도 빨라졌고요. 그렇게 한 달이 흘렀습니다. 손가락이 자연스럽게 펴지기 시작했고 수저를 잡을 때 힘이 들어가는 느낌이 사라졌다고 합니다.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바로 컵을 잡을 수 있게 됐고 겨울에도 손가락이 덜 뻣뻣해졌습니다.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반신반의했는데 한 달 지나니 확실히 다르더라고요. 이제는 손이 자유로워서 요리하는 게 훨씬 편해졌어요. 피망 반쪽만 더해도 하루 필요량 대부분을 채울 수 있지만 너무 오래 익히면 영양이 반 이상 줄어들 수 있으니 짧게 데치거나 생으로 드시는 게 좋습니다. 피망은 빨간색, 노란색, 주황색 모두 괜찮습니다. 색이 진할수록 비타민씨 함량이 높으니 빨간 피망을 선택하시면 더 좋습니다. 여러분은 아침에 손이 묵직하게 느껴진 적 있으신가요? 손가락을 펴려고 할 때 뭔가 걸리는 느낌이 드시나요? 그렇다면 지금부터 주목해주세요. 무릎도 마찬가지입니다. 관절이 덜컥거리는 느낌은 연골 주변 조직이 충분히 윤활되지 않을 때 발생합니다. 한국퇴행성연구센터에서는 마그네슘 섭취가 부족하면 관절 움직임이 부드럽지 못하다는 보고를 발표했습니다. 마그네슘은 근육과 신경을 이완시키는 역할을 합니다. 부족하면 근육이 긴장 상태로 유지되고 관절 주변 조직도 경직됩니다. 그래서 움직일 때 뻣뻣하고 걸리는 느낌이 드는 겁니다. 육십육 세 이기철님은 몇 층 계단만 올라가도 무릎이 잠깐 걸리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계단을 내려갈 때마다 무릎 안쪽이 무언가에 걸린 것처럼 뻑뻑했고 아침에 화장실 가는 것조차 조심스러웠습니다. 침대에서 일어나 첫 걸음을 뗄 때 무릎이 제대로 펴지지 않아 몇 번을 구부렸다 폈다 해야 했습니다. 시금치를 식사마다 한 줌씩 넣어 드시기 시작하셨습니다. 열흘쯤 지났을 때까지도 무릎은 여전히 뻑뻑했습니다. 계단을 오르내리는 게 불편했고요. 그런데 이 주 반쯤 되니 아침에 첫 걸음을 뗄 때 무릎이 조금 더 부드럽게 펴지더랍니다. 이십 일이 넘어가자 계단을 오를 때 무릎이 걸리는 횟수가 눈에 띄게 줄었습니다. 육 주쯤 되니 부드러움이 완전히 돌아 돌아왔다고 말했습니다. 이제는 계단을 오르내릴 때 망설임 없이 움직일 수 있게 됐고 아침에 화장실 갈 때도 불편함이 거의 사라졌습니다. 시금치가 무슨 도움이 될까 싶었는데 한 달 넘게 먹으니 확실히 무릎이 편해졌어요. 시금치를 생으로 먹거나 짧게 데쳐 올리브유와 함께 드시면 흡수가 더 잘 됩니다. 오래 끓이면 마그네슘 손실이 크니까 이 분 정도만 데치는 게 가장 좋습니다. 계단을 오르거나 내릴 때 관절이 잠깐 멈칫하는 느낌 경험해 보신 적 있으신가요? 무릎을 구부렸다 펼 때 뭔가 걸리는 느낌이 드시나요? 그렇다면 지금부터라도 시금치를 하루 한 줌만 더해보세요. 제 다리에 힘이 빠지는 느낌과 혈액순환 저하, 걷다가 갑자기 다리에 힘이 빠지는 느낌은 근육 피로가 아닙니다. 미량 미네랄 부족으로 신경 신호 전달이 늦어질 때 자주 나타납니다. 우리 몸에서 근육을 움직이려면 뇌에서 신경을 통해 신호가 전달돼야 하는데 이 과정에서 미량 미네랄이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특히 요드와 망간은 신경 전달 물질을 만드는데 꼭 필요한 성분입니다. 한국영양대사학회에서는 해조류 속 요드와 망간이 조직 회복 속도를 향상시키는데 중요한 역할을 한다고 발표했습니다. 요드는 갑상선 호르몬을 만드는 데 필요한데 이 호르몬이 우리 몸의 신진대사와 에너지 생산을 조절합니다. 요드가 부족하면 몸 전체의 기능이 느려지고 특히 근육의 힘이 제대로 전달되지 않습니다. 조은혜님은 평소 멀쩡하다가도 걷다 보면 다리가 무력해졌습니다. 집 앞 마트까지 가는 오 분 거리도 중간에 쉬어야 했고 허벅지가 갑자기 힘을 잃어 주저앉을 뻔한 적도 있었습니다. 그냥 체력이 떨어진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나이가 들면 당연한 거라고 여겼죠. 하지만 점점 심해졌습니다. 장을 보러 가려면 중간에 두세 번은 벤치에 앉아 쉬어야 했고 집에 돌아오면 다리가 후들거려 한참을 앉아 있어야 했습니다. 김과 미역을 꾸준히 드시기 시작하셨습니다. 보름 동안은 여전히 마트 가는 길이 힘들었습니다. 다리에 힘이 빠지는 느낌도 그대로였고요. 그런데 십팔 일쯤 되니 마트까지 가는 동안 쉬는 횟수가 두 번으로 줄었습니다. 사 주가 지나니 걸을 때 다리가 단단해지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마트까지 쉬지 않고 갈 수 있게 됐고요. 장을 보고 돌아올 때도 예전처럼 다리가 후들거리지 않았습니다. 김이랑 미역이 이렇게 효과가 있을 줄 몰랐어요. 별 기대 안 했는데 한 달 넘게 먹으니까 확실히 다리에 힘이 생기더라고요. 하루 한두 장의 김, 일주일 이 회에서 삼 회 미역을 추가해보세요. 염분이 많은 조미김은 피하는 것이 좋고 미역도 너무 짜게 먹지 않도록 주의하시면 됩니다. 최근 걷다 허벅지나 종아리가 갑자기 힘이 빠지는 경험 있으셨나요? 그리고 또 하나 중요한 신호가 있습니다. 발이 차거나 다리가 무거운 건 혈류 흐름이 약해졌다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혈액순환이 제대로 되지 않으면 영양분과 산소가 근육에 충분히 전달되지 않습니다. 그러면 근육이 제 기능을 하지 못하고 쉽게 피로해집니다. 해외 심혈관 영양센터에서는 비트의 천연 질산염이 말초 혈류를 증가시키는 데 도움이 된다고 발표했습니다. 질산염은 몸속에서 산화질소라는 물질로 변하는데 이 산화질소가 혈관을 확장시켜 혈액이 더 잘 흐르게 만듭니다. 그러면 발끝까지 혈액이 원활하게 공급되고 다리가 가벼워집니다. 칠십 세 강지호님은 잠깐만 걸어도 다리가 돌처럼 무거워졌습니다. 밤에는 발이 얼음처럼 차가워 양말을 두 겹 신어도 따뜻해지지 않았고 자다가 다리가 저려 깨는 날도 많았습니다. 새벽에 화장실 가려고 일어나면 발이 너무 차서 바닥에 딛는 게 고통스러웠습니다. 낮에도 다리가 무거워서 조금만 걸어도 쉬어야 했고 저녁이 되면 다리가 퉁퉁 붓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비트 한 줌을 주스로 마시기 시작하셨습니다. 일주일쯤까지는 여전히 발이 차가웠습니다. 다리도 무거웠고요. 그런데 열여덟 해째 되던 날부터 발끝이 조금씩 따뜻해지더랍니다. 아침에 일어났을 때 발이 예전만큼 차갑지 않았고 양말을 한 겹만 신어도 괜찮았습니다. 사십 일쯤 지나니 다리가 무거운 느낌이 거의 사라졌습니다. 걸을 때 다리가 가볍게 느껴졌고 저녁에 다리가 붓는 증상도 많이 줄었습니다. 비트 주스가 이렇게 효과가 있을 줄 몰랐어요. 이제는 발이 따뜻해서 잠도 잘 오고 걷는 게 편해서 친구들 만나는 것도 즐거워요. 하루 반 컵 정도의 무가당 비트 주스가 적당합니다. 당이 첨가된 가공 주스는 피해야 하고 신선한 비트를 갈아 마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요즘 발이 유난히 차갑거나 다리가 쉽게 무거워지나요? 움직일수록 몸이 뻣뻣해지는 현상과 근육회복 저하, 움직일수록 몸이 뻣뻣해지는 건 이상한 일입니다. 보통은 움직이면 풀려야 하는데 오히려 더 굳는다면 이는 조용한 염증이 쌓여 재생 속도보다 파괴 속도가 더 빨라질 때 나타납니다. 염증은 몸이 손상을 치유하려는 정상적인 반응이지만 만성적으로 쌓이면 오히려 조직을 손상시킵니다. 특히 관절 주변에 염증이 쌓이면 움직일 때마다 통증이 생기고 뻣뻣함이 심해집니다. 아침에는 그나마 괜찮다가 낮 동안 활동하면서 점점 뻣뻣해지는 느낌이 든다면 염증이 원인일 가능성이 큽니다. 해외 노년 생리학팀에서는 브로콜리의 설포라판이 결합조직 염증 감소에 효과적이라는 분석을 발표했습니다. 사십사 세 민경수님은 무릎이 뜨거운 듯 뻣뻣했습니다. 아침에 일어나면 무릎이 부은 것처럼 느껴졌고 조금만 걸어도 무릎 주변이 화끈거렸습니다. 앉았다 일어날 때마다 무릎에서 삐걱거리는 소리가 났고 움직일수록 통증이 심해졌습니다. 쉬면 나아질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하루 종일 집에서 쉬어봤지만 다음날 아침에도 무릎은 여전히 뻣뻣했습니다. 브로콜리를 가볍게 쪄서 섭취하기 시작하셨습니다.
나흘, 닷새가 지나도 별 차이가 없었습니다. 무릎이 여전히 뜨겁고 뻣뻣했으니까요. 그런데 열흘을 넘기니 무릎의 열감이 줄어들기 시작했습니다. 아침에 일어났을 때 무릎이 예전만큼 부어있지 않았고 조금 더 부드럽게 움직였습니다. 보름쯤 지나자 낮 동안 무릎이 화끈거리는 빈도가 확 줄었습니다. 삼 주 지나니 뻣뻣한 느낌이 절반도 안 남았습니다. 앉았다 일어날 때 무릎에서 나던 소리도 많이 줄었고 계단도 조심스럽게 오르내릴 수 있게 됐습니다. 육 주가 지나자 무릎이 거의 정상으로 돌아왔습니다. 브로콜리를 먹기 전엔 무릎 때문에 삶의 질이 정말 낮았어요. 이제는 걷는 게 편해서 외출도 자주 하고 손주들도 볼 수 있게 됐어요. 브로콜리는 이 분에서 삼 분만 찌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장시간 조리하면 설포라판이 줄어들기 때문에 짧게 쪄서 바로 드시는 게 효과적입니다. 몸이 가만히 있을 땐 괜찮다가 움직이면 오히려 뻣뻣한 느낌 드시나요? 그리고 또 하나 중요한 게 있습니다. 몸이 스스로 회복하는 속도가 느려지면 관절, 근육, 피부까지 전반적으로 약해집니다. 국내 장수 영양연구회는 아스파라거스의 항산화 성분이 결합조직 손상을 줄이는 효과적이라고 발표했습니다. 항산화 성분은 몸속 활성산소를 제거해 세포 손상을 막고 조직이 빨리 회복되도록 돕습니다. 육십팔 세 전수진님은 운동 후 회복이 오래 걸렸습니다. 가벼운 산책만 해도 다음날 온몸이 쑤셨고 근육통이 사흘 넘게 지속됐습니다. 아침에 일어나면 팔다리가 무겁게 가라앉은 것처럼 느껴졌고 야근 일을 해도 피로가 쌓이는 속도가 빨랐습니다. 청소를 조금만 해도 다음날 온몸이 아팠고 요리를 하고 나면 손목과 어깨가 며칠씩 아팠습니다. 아스파라거스를 규칙적으로 먹기 시작하셨습니다. 열흘쯤까지는 여전히 산책 후 다음날 온몸이 쑤셨습니다. 회복 시간도 길었고요. 그런데 십육 일쯤 되니 산책 후 근육통이 예전보다 약해졌습니다. 이틀 정도면 회복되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한 달 보름쯤 지나니 운동 후 피로가 다음날 거의 남지 않게 됐습니다. 청소를 해도 다음날 몸이 덜 아팠고 요리를 해도 손목과 어깨가 예전처럼 아프지 않았습니다. 이제는 몸을 움직이는 게 두렵지 않아요. 회복이 빨라지니까 더 많이 활동하게 되고 몸도 점점 좋아지는 것 같아요. 주 삼 회 정도 가볍게 구워 드시면 좋습니다. 기름을 과하게 쓰면 영양 흡수가 떨어질 수 있으니 올리브유를 살짝만 두르고 약한 불에 구워보세요. 조금만 움직여도 근육이 쉽게 피로해지나요? 이제 문제의 원인을 알았으니 회복을 앞당기는 실천법에 더 구체적으로 풀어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조리 시간 줄이기입니다. 채소 영양소는 열에 민감해 짧게 조리할수록 보존됩니다. 끓이는 시간이 오 분 이상이면 손실이 큽니다. 특히 비타민씨와 마그네슘, 설포라판 같은 성분은 열에 약해서 오래 익히면 절반 이상 사라집니다. 쪄먹기, 데치기, 생채소 활용을 중심으로 해보세요. 시금치는 이 분, 브로콜리는 삼 분, 아스파라거스는 사 분 정도면 충분합니다. 평소 채소를 오래 끓여 드시는 편인가요? 그렇다면 지금부터라도 조리 시간을 줄여보세요. 두 번째는 한 끼에 한 가지색 추가하기입니다. 색이 진한 채소일수록 항산화 성분이 많습니다. 빨간 피망, 초록 시금치, 보라 비트처럼 색이 선명한 채소에는 우리 몸에 필요한 영양소가 풍부합니다. 두세 가지를 한꺼번에 바꾸기보다 하나씩 바꾸는 것이 지속됩니다. 빨강, 초록, 보라 중 아무 색 하나만 매 끼니 넣어보세요. 오늘 드신 식사엔 색이 몇 가지나 있었나요? 한 가지도 없었다면 내일부터 하나씩 더해보세요. 세 번째는 아침 첫 음식 바꾸기입니다. 아침 첫 음식이 하루의 영양 방향을 결정합니다. 아침에 무엇을 먹느냐에 따라 하루 종일 몸 상태가 달라집니다. 밀가루와 당분은 피로감을 더합니다. 빵이나 과자로 아침을 시작하면 혈당이 급격히 올라갔다 떨어지면서 오히려 더 피곤해집니다. 피망 한 조각, 시금치 한 줌 정도만 넣어도 충분합니다. 아침에 가장 먼저 드시는 음식은 무엇인가요? 네 번째는 순환회복, 루틴 만들기입니다. 순환이 좋아지면 관절, 근육, 신경 회복 속도가 올라갑니다. 혈액이 잘 돌아야 영양분이 몸 구석구석 전달되고 노폐물도 빨리 배출됩니다. 오 분 스트레칭 후 비트 한 모금, 이것만으로도 도움이 큽니다. 아침에 일어나서 가볍게 팔다리를 펴주고 목과 어깨를 천천히 돌려주세요. 하루 중 다리가 가장 무거운 시간은 언제인가요? 다섯 번째는 미량, 미네랄 균형 맞추기입니다. 해조류는 부족하기 쉬운 미네랄을 채워줍니다. 요드, 망간, 철분, 칼슘 같은 미량 미네랄이 풍부해서 신경 전달과 근육 기능에 도움을 줍니다. 일주일 이 회에서 세 번 김 또는 미역을 간단히 곁들여 보세요. 김은 한 번에 두세 장, 미역은 한 줌 정도면 충분합니다. 해조류를 마지막으로 드신 게 언제인가요? 여섯 번째는 항산화, 보호막 만들기입니다. 몸이 회복한 조직을 지키려면 산화 파괴를 막아야 합니다. 우리 몸은 매일 활성산소에 노출되는데 이 활성산소가 세포를 손상시킵니다. 항산화 성분이 이 활성산소를 제거해서 세포를 보호합니다. 아스파라거스를 가볍게 볶아 드시면 좋습니다. 몸이 쉬어도 회복이 느린 느낌 요즘 있으신가요? 일곱 번째는 저녁 식단의 가벼움입니다. 저녁에 소화가 무거우면 다음날 관절이 더 뻣뻣해질 수 있습니다. 밤에 몸은 휴식하고 회복하는 시간인데 소화에 에너지를 너무 많이 쓰면 회복할 여력이 없습니다. 해조류나 데친 채소 중심으로 구성해보세요. 저녁에 어떤 음식을 주로 드시나요? 오늘 보신 것처럼 몸이 굳고 힘이 빠지는 이유는 나이가 아니라 회복 재료의 부족에서 시작됩니다. 많은 분들이 나이 탓으로 돌리지만 실제로는 영양 불균형 때문입니다. 많이 먹어도 몸이 약해지는 이유는 칼로리가 아니라 비타민씨, 마그네슘, 미량 미네랄, 항산화 보호력 이 네 가지가 모자라기 때문입니다. 비타민씨가 부족하면 콜라겐이 제대로 만들어지지 않아 관절이 뻣뻣해집니다. 마그네슘이 부족하면 근육이 긴장 상태로 유지되고 관절이 부드럽지 못합니다. 미량 미네랄이 부족하면 신경 전달이 늦어져 다리에 힘이 빠집니다. 항산화 보호력이 부족하면 회복한 조직이 다시 손상됩니다. 하지만 다행히도 거창한 방법은 필요 없습니다. 피망 반쪽, 시금치 한 줌, 김 두 장, 브로콜리 몇 송이. 이 작은 변화가 여러분의 몸에서 재생속도 증가, 관절 부드러움, 근육 탄력 회복, 피로 감소, 이 네 가지 변화를 만들어냅니다. 김은호님처럼 손가락이 굳어있던 분 한 달 만에 부드러워졌습니다. 이기철님처럼 무릎이 걸리던 분도 육 주 만에 계단을 편하게 오르내리게 됐습니다. 조은혜님처럼 다리에 힘이 없던 분도 한 달 만에 장보러 갈 수 있게 됐습니다. 강지훈님처럼 발이 차가웠던 분도 사십 일 만에 혈액순환이 좋아졌습니다. 민경수님처럼 무릎이 뜨거웠던 분도 육 주 만에 염증이 줄어들었습니다. 전수진님처럼 회복이 느렸던 분도 한 달 보름 만에 피로가 줄었습니다. 오늘 당장 실천할 단 한 가지를 말씀드리면 하루 한 끼에 색이 있는 채소 하나를 꼭 넣어보세요. 그 순간부터 몸은 다시 회복을 시작합니다. 내일 아침 식사에 피망 한 조각을 더해보세요. 점심에는 시금치 한 줌을 넣어보세요. 저녁에는 미역국을 끓여보세요. 이렇게 작은 변화가 일주일, 한 달, 두 달 쌓이면 몸이 완전히 달라집니다. 여러분은 요즘 어떤 증상들이 가장 불편하신가요? 댓글로 남겨주시면 다음 컨텐츠 구성에 꼭 반영하겠습니다. 오늘도 건강하게 보내시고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